안녕하세요. 요리에 진심인 남자입니다. 오늘은 고기를 넣지 않아도 구수하고 깊은 맛 낼 수 있는 미역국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재료소개. 자른미역, 멸치액젓, 해물 다시팩, 참기름, 소금, 다진 마늘, 양파, 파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먼저 미역을 불려볼게요. 그람수 측정하기 어려우니 자른 미역 한 주먹 정도 넣어주시고 5분 정도 불려주시면 돼요. 이제 불을 준비할게요. 육수를 준비해요. 물은 1100ml, 이걸 꼭 맞춰주시고요. 물이 끓으면 불을 끄고 해물팩을 넣고 파도 넣고 15분 정도 기다려줘요. 냄비를 비워주고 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고 불린 미역을 넣어주고 볶아줘요. 다진 마늘 한 큰술, 후추 조금, 소금 조금 넣고 여기에 국간장 2큰술 넣어주고 제대로 미역이 부드러워질 때까지 볶아줘요. 우려진 육수의 색이 갈색이 되었다면 먼저 100ml 정도 부어주고 미역을 2분 더 끓여줘요. 이렇게 해주면 미역의 간이 더 잘 배이게 돼요. 나머지 1000ml 육수를 넣어줘요. 물의 양은 중요해서 2, 3인분에 가장 알맞은 싱겁거나 짜지 않은 물양이니 이걸 지켜주세요. 센 불에 국물이 끓어오르면 멸치액젓 2큰술을 넣어주세요. 멸치액젓을 넣어주면 부족한 감칠맛과 짠맛을 보충해줍니다. 3분 정도 좀 더 끓여주고 마지막 깊은 맛을 내는 가장 중요한 팁인 양파 반 조각. 이걸 넣고 안 넣고 깊은 맛의 차이는 정말 다른 것 같아요. 3분 정도 더 끓여주고 아무도 모르게 건져내주세요. 이제 고기 없이도 맛있는 미역국 완성! 자, 이제 먹어볼게요. 김치랑 이렇게 같이 미역국 먹어주면 너무 맛있어요.